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절로 시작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는 말씀과 성령으로 돌아가는 말씀이 시대적으로 이제 결합이 되어서 정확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사람은 성령을 받아서 성경을 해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실천하는 거룩한 자가 되라는 것이 이 시대의 하나님 명령이죠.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성경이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멀리 있나요? 가까이 있나요? 성경의 문화는 현대 문화와 너무 멀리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창세로부터 영원한 나라에 이르기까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주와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구속하시며 우리를 영생에 이끌어 주실 것인가, 그거에 대한 유일한 언어 계시예요. 성경 외에 그 어떤 것에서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신학이라든지 또는 경건서적이라든지 수많은 설교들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교재 이런 것들은 뭐냐? 성경 말씀으로 인하여 생겨난 것들이에요. 그것을 실천하는 과정 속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생겨난 이후부터 계속해서 번역되어서 그것이 이제 전승해 오지만 다른 모든 것들은 시대가 가면 다 폐기돼요. 그리고 새롭게 신학책이 쓰여지고 설교가 새롭게 이제 선포되고 새로운 교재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새로운 기도서라든지 새로운 우리는 양육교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다시 성경에 쓰여지는 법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언어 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되는데 성령을 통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성경에 대한 지식은 참 많은데 신앙적으로는 자기가 탁월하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퇴행적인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볼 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주관적으로 신앙이 좋단데 하나님 보시기에 별로인, 자기 혼자만 신앙이 좋은 시대가 돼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 문화를 개혁하고 복음을 전하고 정말 신령한 사람들로 사회에 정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거든요. 제가 늘 말하는 것처럼 오늘날 글로벌 시대고 개인주의 시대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폐역한 시대도 되지만 반대로 말하면 내가 얼마든지 성경의 말씀대로 신령하게 살 수 있는 시대예요. 옛날에는 그게 불가능했어요. 노예를 생각해 보세요. 노예가 제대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까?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성경을 볼 수 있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예를 들면 우리가 말하는 평민들이라 해도 글을 몰랐는데 어떻게 해서 그런 신령한 사람이 되고 말씀대로 살겠습니까? 근데 오늘날은 그런 모든 우리들의 한마디로 주변의 그리고 사회적인 국가적인 제한이 사라져가요. 내가 유튜브 보지 성경을 안 본 거잖아요. 내가 TV에 미쳐 있는 것이 성경을 안 보는 거고, 내가 먹는 게 미쳐 있는 거지 성경을 안 보는 거예요. 내가 사람 만난 걸 좋아하는 거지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과 더불어서 같이 즐기는 시간을 즐거워하는 거지 내가 기도하면서 영적인 교제를 하는 시간이 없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신령하게 사는 건 뭐냐? 자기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 살아있는 순교자, 그들이 바로 14만 4천의 무리인데 살아있는 순교자가 무슨 뜻이겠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데 주님 때문에 포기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주 개인적인 부분에서 사회적인 부분에 이르기까지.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먼저 부활하게 하시는 거예요. 더 살고 싶은데 주님 때문에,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기꺼이 자기가 순교의 길을 택하는 거예요. 죽는 순교. 마지막 때는 어때요? 자기의 어떤 생활에 있어서 경제적인, 사회적인 그런 어떤 자기의 편안함을 거부하는 게 이게 이제 휴거하는 순교거든요. 앞으로는 점점 그게 더 강해져 가요. 오늘 우리가 솔로몬 왕의 성전 건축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거를 직접 여러분 이 지식을 얻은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시대에 적용할 때는 별로 없어요. 왜 우리가 이걸 읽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셨어요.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계시를 받아 지었습니다. 근데 분명히 하나님 감동을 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지만 그 성전을 짓는 모든 과정에 계시를 받은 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세의 성막은 계시적인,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예표하기 위한 그런 성막이었다면 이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구속 공동체로 묶기 위한 종교적이고 정치적이고 그리고 교육적인 의미의 성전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뭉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도 제3의 성전을 짓는다고 하잖아요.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어때야 되느냐? 내 개인의 성전을 짓는 데 열심을 하셔야 돼요. 내 눈을 어디다 쓰는가? 내 코는, 내 입은, 내 손은, 내 발은, 내 귀는, 그리고 내 몸은 과연 어디다 드리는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시고 성령이 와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라 삼았는데 정작 영혼 몸의 성전을 거룩하게 하는 데는 관심이 없고 예배당 꾸미는 데만 더 열심히 있는, 그게 오늘 이 시대 우리가 바리새적인 신앙을 만드는 일이 돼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아마 이 성전을 짓게 된 것이 959년인가 그 무렵이 돼요. 그러니까 480년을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네. 1450여 년 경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했다고 그렇게 추정을 하죠. 물론 이거는 보수적인 사람이고 진보적인 사람은 훨씬 후대에 탈출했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심지어 아주 과격한 사람은 출애굽이 없었다고 그러죠. 조작된 거라고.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 이야기를 들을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다. 여호와의 계시를 따라 성전을 짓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지었어요. 이거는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성전이 되죠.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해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 넓이가 20규빗, 높이가 30규빗이다. 그러면서 앞에 이제 성전 앞에 있는 주랑은 성전의 넓이하고 같이 했고, 그리고 넓이는 20규빗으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넓이는 이제 성전 앞으로부터 10규빗. 그래서 성전 옆에는 창문을 냈고, 그리고 또 성전의 벽, 성소와 지성소 벽에는 돌아가면서 이제 다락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락 옆에는 골방을 만들고, 네, 다락도 여기 보게 되면 그 하층 다락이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중층 다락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상층 다락이 있는데, 하층 다락이 좁죠. 중층이 더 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상층이 더 넓도록 그렇게 성전 그 둘레로 이제 만들었던 겁니다. 그것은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여러 가지 성전의 기물을 보관하고 또한 여러 가지 성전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통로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오늘 여기서 참 독특한 그 구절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6장 7절에 보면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는 성전을 지을 때도 그렇지만 성전이 존속할 때도 그렇고 영원토록 인간의 소리는 들리어서는 안 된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모든 돌이라든지 나무라든지 그러한 것들은 다 이미 밖에서 완벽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와서 그냥 짜맞추기만 하는 그런 걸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만드는 데서 그만큼 탁월한 기술로 만들었다는 의미도 되지만 중요한 거는 성전에서는 인간의 그 어떤 소리도 들려서는 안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니까 그들이 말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는 사단의 어떤 그 미혹된 이런 속에서 우리가 같이 뒹굴다 보면 우리가 섞어질 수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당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예배를 드릴 때는 인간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만을 들어야 되는 것, 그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층의 골방 문을 올라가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하층의 중층, 중층에서 상층을 올라가게 만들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만든 연후에는 이제 백향목과 서까래로 널판을 만들어서 다 둘렀다. 그래서 돌로 세우고 그 안에 나무로 이게 덮는 그런 구조의 성전을 여러분 연상하실 수가 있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면 높이가 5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아마 주님께서 저를 제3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신학자로 아예 처음부터 부르신 것 같아요. 제가 처음부터 예배당이나 또는 이게 건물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날 이제 글로벌 시대, 사이버 시대, 늦은 비 성령의 시대의 관심은 사람이에요. 서구라파의 기가 막힌 엄청난 예배당이 있는데 그거를 유지도 못해가지고 다 레스토랑으로, 또 도서관으로, 또 여러 가지 박물관으로, 심지어 이슬람 모스크로 팔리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예배당을 짓기 위해서 헌금을 하고 기도를 하고 또 노동력을 제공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100년, 200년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제 그 안에 예배를 드릴 사람이 없는 것. 코리아 교회는 본질적으로 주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사람을 키우는 교회, 사람을 여러분 구원하는 교회, 그리고 사람을 거룩하게 만드는데 전심을 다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변화되어서 자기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에 관심을 둬야 됩니다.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잖아요. 사람을 구원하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온전케 하려고 사람으로 오신 겁니다. 근데 지난 2000년 역사에서 사람에 관심을 두었던 시기는 이른비 성령의 시대. 그때는 기독교가 사회적으로 불법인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런 건물에서 마음 놓고 예배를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황제 숭배했던 시대이니까 하나님을 마음 놓고 주님이라고 할 수가 없는 시대였기 때문에 결국 건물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의 교회고 인간 관계 중심의 교회였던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기독교를 대륙의 종교, 세계 종교를 만들기 위해서 국교화를 시킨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그 시대가 저문 거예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함에 있어서 이 사단과 악한 영들과의 싸움은 건물 차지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배당을 크게 짓고 거기서 예배드린다고 사단이 쫄아가지고 자기 할 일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사회 모든 각 분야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모든 죄악과 싸우고 그리고 악한 영들의 모든 수수를 알아서 제도를 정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을 뜯어 고치고 관행들을 뜯어 고치는 일을 할 때 사단의 권세가 깨질 뿐만 아니라 또한 지역에서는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그들이 이제 마귀를 쫓고 악한 영을 쫓아내고 거룩한 성전을 세우는데 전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관심은 사람에 두셔야 돼요. 물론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모이는 장소도 필요하고 모이는 형식도 필요하지만 본질적으로 우리가 이기는 자들이 출현하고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 충만하고 그런 그룹이 등장하면 그런 때 우리가 말한 물리적인 그런 한계를 극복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른비 성령의 시대에 왜 그토록 기독교가 번성했냐? 사도들과 선지자들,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탁월했던 거예요. 그 엄청난 핍박을 다 이겨내잖아요. 그 물리적인 한계를 다 극복하고 지리적인 그런 것도 다 극복을 했거든요. 주님이 이제는 늦은 비 성령 시대, 글로벌 시대에 정말 탁월한 그리스도인이 등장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저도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처음 개척했을 때는 그런 생각을 안 했댔는데 지금 한 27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 모두를 살아있는 순교자로 만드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자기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순교자 그럼 감이 안 잡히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는 일이 이게 정말 주님이 원한 것과 복음을 위한 것과 교회를 위한 것과 남을 위한 거다. 순전히 내 육신의 만족을 위한 거다. 그럼 하지 마셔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 주님 앞에서 여러분이 변명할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 아닙니까? 이제 다 성전을 건축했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합니다. 그런데요, 참 놀라운 사실은 솔로몬이 이 건축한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이 뭐라고 이야기를 안 하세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그 다음 이야기가 중요해요. 내가 이 성전을 건축하기 참 기쁘고 그런 말미암아 내가 네 왕조가 영원토록 유지되도록 해주겠다. 그렇게 말 안 하세요. 성전 건축을 솔로몬의 하나님에 대한 헌신으로 받으시고 그 다음 이야기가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솔로몬에게 주님이 일관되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가 어떤 직분에 있든지 어떤 일을 했든 어떤 사역을 하고 있든 그리고 어떤 위치에 있든 변함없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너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이에요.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는 거 아니라고 하는 구원의 진리를 사람들이 어떻게 오해했냐면 계명은 안 지켜도 되고 율례도 안 지켜도 되고 그리고 규례도 안 지켜야 된다는 것으로 완전히 뒤집어 버렸어요. 개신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 데는 율법이 무익하다는 거죠. 그러나 이 땅에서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성령이 명하는 바에 따라서 여러분이 율례를 지키고 법도 지키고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이거를 지킬 능력이 없어요. 우리 안에 있는 원죄 때문에, 그리고 옛사람 때문에, 육신 때문에, 마귀 때문에. 그래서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영이 우리 안에 소원을 주고 법을 새기고 우리를 이끌어 주심으로 이거를 지키게 하시는 거예요. 행하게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 뭐예요? 그 영이 지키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구약에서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과 신약에서 그 영을 따라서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키는 것의 차이는 뭐겠어요? 그래서 구약은 계명을 지키고 율례를 지키고 법도를 지키면 이 땅에서 복을 약속하세요. 오늘 여기서도 약속이 뭡니까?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한마디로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독립국가로서 유지되는 것에 대한 약속을 하잖아요. 신약시대는 그게 아니에요. 그 영을 따라 율례를 지키고 법도를 지키고 계명을 지키게 되면 하나님의 종 14만 4천의 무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첫째 부활을 한 사람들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위해서 자기가 목숨 바쳐 순교하는 사람을 하나님 첫째 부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한다고 이야기하셨어요. 또 그렇게 거룩하게 살다가 휴거하는 사람도 첫째 부활시켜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키는 것에 대한 보상과 신약 시대에 그 영을 따라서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킨 것의 보상이 완전히 달라요.
구약은 우리가 이 율례나 이 법도나 규례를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걸 주님 아세요. 그러니까 주님이 명령하는 안에서 그걸 지키면 너가 순종을 했구나 복을 주세요. 그래서 오늘날 유대인들이 계명을 지키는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여러분이 복을 받으려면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그걸 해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영을 따라서 여러분이 규례와 이 계명과 법도를 지키게 되면 여러분의 삶이 이제 거룩해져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영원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영원한 상, 왕노릇을 할 수 있는 상을 주세요. 제가 그 주일날 은혜가 아이스크림 먹길래 절반쯤 먹었는데 그건 놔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고민을 하더니 끝까지 자기가 다 먹더라고. 그래서 아, 얘가 자기가 소유한 것은 끝장을 내는 애구나. 근데 나중에 이제 들어봤는데 그 말도 맞았던 것 같아요. 감기가 들었기 때문에 목사님을 줘서는 안 돼서 자기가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늘 그런 이야기를 했는가 봐. 근데 제가 옆구리를 찔렀어요. 너 이제 앞으로 너 제자 안 삼을 거야. 너 혼자 살아. 너같이 욕심 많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제자 훈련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그런데 이제 내가 야 이리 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수요일날 제자 훈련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안수인 집사한테 옆구리를 찔렀어. 아이스크림을 사갖고 와서 목사님, 응? 저를 제자로 삼아주세요. 이제 그렇게 하라고 옆구리를 찔렀는데 엄마가 시켜서 그런지 모르지만 와서 너 왜 제자가 되려고 하느냐 그랬더니 야, 얘는 정답을 말하네요. 말씀을 이해하고 말씀을 믿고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제자가 돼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 지옥에 가기 때문에 저는 제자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얘한테 뭐가 새겨졌냐면 <laughs> 말씀을 이해하고 믿고 실천을 해야지 자기는 지옥 안 간다는 거야. 아, 그럼 끊임없이 말씀을 먹어야 되네. 그러니까 제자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야, 참 얘 가치관이 반듯하게 세워졌구나. 그런 걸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언니나 이제 오빠들을 보면 그러질 않아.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을 처음 신앙생활에 세팅을 잘못해 놓으니까 그 옛사람을 뜯어보기 참 힘들구나. 어린아이들이 제대로 영 안에서 세팅이 되니까 스스로 그걸 이제 깨달아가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성전을 세우는데 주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100세 시대라고 그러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이기는 자를 인정하고 나면 그 남은 인생은 뭐겠어요? 정말 임마누엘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말씀을 가르치게 되고요. 그 사람에게 성령을 받게 하고요. 거룩하게 살도록 도와주고요. 상담을 하게 되고 치유를 하게 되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으로 수십 년을 살다 가게 돼요. 어떻게 보면 지금 굉장히 복음이 전하는 게 힘들다고 그러죠? 아니에요, 여러분. 탁월한 그리스도인이 나오지 않으니까 <coughs> 이 육신적인 문화, 세속적인 문화, 그리고 사탄적인 문화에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눌려버려가지고 상대적으로 복음의 파워가 나타나지 않은 게 그런 거예요. 같은 선진국인데 미국을 보세요. 여전히 성령운동이 일어나고 여전히 복음이 살아있고 예배가 살아있죠. 그거는 1620년 미국에 갔던 청교도들이 나라를 그렇게 세팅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지금까지 그 몇 년이에요. 400년 동안 미국이 그렇게 버텨오는 거예요. 최고의 강대국인데 불구하고. 나의 소원이 있다면 주님 오시기까지 우리와 우리 교회가 대한민국을 더 나아가서 임마누엘 복음단을 그렇게 세팅하는 그런 주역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이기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모든 규범과 모든 원칙과 전략을 세워놓는, 왜 우리가 영의 계시를 받기 때문에 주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 영으로 계시 안 하겠습니까? 예언해 주시죠. 그래서 성경을 따라서 우리가 영을 따라서 미래의 것까지 생각의 전략을 세우게 되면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나 핵심은 사람을 복음을 전하고 키우고 그리고 그런 사람의 영적인 것을 계속 이어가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어찌하든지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봉헌하듯이 여러분의 영혼 몸을 주님 앞에 봉헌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